아침마다 거울을 보면 새로운 주름이 보입니다. 작은 선이 하나 더 생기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나이 들수록 피부가 거칠어지고 주름이 깊어지죠. 하지만 매일 버리던 쌀뜨물에 이것만 더하면 놀랍게도 피부가 다시 사십 대처럼 맑아집니다. 비용 하나 들이지 않고도 동안 피부를 만드는 생활 지혜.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이 비법을 알기 전에는 비싼 화장품을 사서 써봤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피부과 시술도 받아봤습니다. 하지만 금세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오십 대가 되니 피부 탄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세수를 마치고 거울을 보면 칙칙하고 늘어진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밥을 하려고 쌀을 씻는데 엄마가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쌀뜨물로 세수하면 얼굴이 뽀얘진다. 순간 혹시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쌀뜨물을 버리지 않고 작은 그릇에 담았습니다. 세안 마지막 단계에서 얼굴을 쌀뜨물로 헹궜습니다. 냉장고에 잠깐 두었다가 차갑게 바르면 모공이 조여졌습니다. 얼굴이 시원하고 상쾌했습니다. 아침과 저녁 단 삼 일만 그렇게 해봤습니다. 놀랍게도 피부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칙칙했던 얼굴빛이 조금씩 환해졌습니다. 잔주름이 옅어지고 피부가